그러면 이렇게 유튜브 같은 거 보는 거는 그냥 둬도 될까요?
네. 네.
이런 거를 어느 정도까지 봐도 괜찮은지 평균적으로 선생님 보시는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한번 여쭤보고 싶었어요. 저는 제 애만 키우니까 저희 애밖에 모르잖아요.
아니 지 할 일 얼른 끝내고 다른 거 한다라고 하는 거잖아요.
네, 노는데 미 네, 보는 거.
그 지 할 일 끝내고 노는데 무슨 상관이 있어요.
음. 음.
간단해요. 중독이 안 되면 돼요.
네. 아 중독. 아.
기준이 그거잖아요. 그거로 인해서 어떤 걸 못 한다.
아.
그건 문제죠.
아 그거 아니면 상관없는 거예요? 아.
상관없죠. 아이가 세 세상에 살아야 될 사 애들인데 게임해도 되고 유튜브 해도 되고 뭘 해도 되죠.
음. 음. 아.
다만
예.
그 학생으로서 길러 나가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거를 못 기를 만큼의 이 문제가 발생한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.
예. 음. 네.
아니 아이가 지 맘대로 왜 노는 걸 뭐라고 그래요?
아. <laughs> 미디어가 하도 안 좋다고는 하는데 제가 가장 큰 아이를 키워봤자 아직도 초등생이고 중학생이나 고등학생도 이런 상세하게 많은 학생들을 보신 분들한테 이야기를 듣고
네. 네네. 뭐 밑에 영리한 아이가 그것 때문에 영리한 거예요.
예? <laughs> 그거 빨리 하려고요? 자기 할 거 하고 놀으려고요?
그 잔머리 쓰고 있는 거잖아요, 지금.
예. 잔머리를 많이 쓰더라고요.
그리고 새로운 정보도 얻고.
예. 예. 아.
그게 누적돼서 가는 거예요. 점점 더 영리해진 아이가 뭐기 때문에 그러겠어요. 지식과 이것을 가지고 조합해서 더 많은 것들을 자꾸 만들어 내는 거고 지금 유튜브니 새로운 거를 자꾸 보면서 뭘 받아들이잖아요, 지금.
아. 네네.
걔가 안 받아들이는데 아무 의미도 없는데 그걸 보고 있겠어요?
선생님 그리고 하나 더 여쭤보고 싶은 게 문제를 풀 때 새로운 개념이나 아니면 자기가 '어라 이거 진짜 웃기네.'
네. 네.
이렇게 하는 거는 좋아하는데 딱 봐도 '이건 너무 노가다인데?
네.
이건 하기 싫어.'
네.
이렇게 얘기를 하던데
네.
그러면 그 문제를 최대한 미루더라고요.
네.
뭐 몇 분의 뭐 써서 인제 이렇게 딱 이렇게 책에 안 나오는 것들 중에서 대입을 한다든가 이런 거는 미루던데 그런 건 안 좋은 습관인가요?
음. 음음음음음. 음음. 네. 사실은 노가다라고 하는 거가 노가다의 이제 기준이 뭔가 case by case로 이렇게 쭉 나눠주는 거는 한 흐름이에요.
네. 아.
아 그래서 뭐 그런 얘기들을 필요로 하면 해줄 수도 있고요. 아이디어로 문제를 풀고 막 이러는 거가 할 사실은 훨씬 더 재밌겠죠, 걔가.
네. 예.
그러긴 한데 그 문제는 글을 길게 쓰잖아요.
네.
글을 길게 쓸 때 논리가 없이 길게 쓸 수 없어요.
그렇죠. 음.
어 그러니까 문제풀이가 길잖아요.
네.
그 안에 논리가 있어요.
아.
그러니까 아이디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논리가 더 중요한 거거든요. 근데 사람은 아이디어가 훨씬 더 재밌고 아 고민해서 빵 터지는 느낌이 있으니까 어 그런 건데 실제로는 쪼금씩 쪼금씩 그 case by case로 넘어가는 길도 필요한 거고
아. 그렇죠. 예.
네.
아직은 아이가 분류하는 체계들이 안 돼서 그냥 하나씩 하나씩 다 넣어 봐라 하니까 이게 재미가 없는 거예요.
아. 음.
근데 그 분류 체제들을 쪼끔 더 잘해 준다면 굉장히 좋은 거고 어떻게 말하면 '공부를 잘한다.'라고 하는 것은 주어지는 학습들을 잘 분류할 수 있는 능력들이에요.
아. 예. 예. 음. 음.
분류가 굉장히 중요해요, 공부할 때.
아.
그런 분류들이 근데 재미는 없겠죠.
아 그쵸. 재미는 없어 하더라고요.
어. 그러니까 어머님이 얘기한 거로만 보면은 재미없으니까 그 부분이 방향성은 있는 거고 그 부분을 적절하게 좋아하면서 좀씩 좀씩 늘려가야 되는 건 맞아요.
아. 네. 예.
근데 그 부분을 무조건 빼버리는 건 안 좋은 거죠.
음. 아니요. 하긴 해요.
어 그러니까 그런 문제를 이렇게 보시면 돼요.
그러다 예예. 예.
'아이가 잘 적절하게 좋아하네요.' 그러니까 그런 문제 많으면 짜증 나니까 '아 이런 문제도 하나는 필요하니까 여러 개 중에 이거는 하나 해 보자.'
음. 예예. 음. 네.
음 이렇게 하면 되죠.
음.
점점 점점 늘어나야 되는데 그건 짜증 나는 건 저도 마찬가지 지금도 짜증 나요, 저는.
음.
그러면 어.
<laughs> 아 그래서 얘를 '수학을 좋아하면 많이 시켜야겠다.'
네.
생각했던 계기가 있어요.
네.
엊그저껜가 그 세 장을 풀기로 했는데 세 장을 놀다가 시간이 늦었어요.
네. 네.
저도 그리고 그날따라 친구들이 인제 애기 엄마들이 코로나로 못 모였는데 일 년에 한 번 보자고 해서 가서 차를 마시고 왔더니 애들도 그 사이에 팽팽 노는 거예요, 숙제를 안 하고.
음. 네네.
그래서 "그러면 우리 다 같이 오늘 못 했으니까 이걸 내일 하자, 방학이니까." 이렇게 얘기했더니 둘째가 그러는 거예요.
네. 네.
"나는 내일의 나에게 꾸지 않겠어. 난 오늘 이거를 다 마무리하고 잘 거야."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<laughs>
그래서 <laughs> 그 좀 웃겼거든요. 집안에 그런 말 하는 사람이 없는데 내일 내일 음.
그러면은 "너의 의견을 존중한다." 바로 그래야죠.
<laughs> 아 정말요?
<laughs>
"내일의 나에게 꾸지 않겠어." 그럼 얘는 좀 열심히 공부해서 좀 밥벌이 하려나?
어. 어 제가 보기로는 음 굉장히 이런 말을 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게 건강한 가족인 것 같아요.
<laughs> 싶어. 예. 예.
너무 좋아요.
아 감사합니다. <laughs> 덕분에 예.
<laughs> 그런 말을 할 수 있어야지.
아 그렇군요. 네.
아이가 엄마한테 저런 얘기 자기 의견을 피력하는 것.
예. 아.
어 그렇잖아요.
<laughs>
엄마 말 잘 듣는 게 꼭 좋은 거 아니에요.
네. 저가 한번 저희 큰애 때문에 되게 마음고생을 심하게 했거든요.
네. 음음.
큰아이가 제가 인제 직장 생활을 오래 하면서 못 봐주고 인제 다른 사람 손에서 크다 보니까 아이가 인제 정신적 불안이 왔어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결국 회사를 그만두고 이제 전업주부로 산 게 한 오륙 년 됐는데 그때 걔 때문에 마음고생을 너무 많이 해서 많이 내려놨거든요.
음. 음음. 네. 네.
그리고 이제 또 결심한 게 제가 한 칠팔 년 인제 아이 낳기 전부터 해서 한 십 년 동안 직장 생활하면서 '내가 얘를 못 봐줬구나. 그래서 내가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얘가 나중에 친구들하고 똑같이 자신을 자랑스럽게 느낄 수 있도록 내가 도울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도와야겠다.'
음.
해서 인제 선생님 책도 찾아서 보고 '뭘 하면 얘한테 쪼금 덜 힘들게 과부하 안 걸리게 공부를 좀 도와줄 수 있을까.'
그거보다요.
네.
무의미한 거를 같이 좀 해 봐요.
네?
무슨 소리냐면 그냥 꼭 안아주는 거예요. 그냥 "잠깐 좀 안으면 안 될까?"
아 예.
이런 거.
그건 걔가 와서 많이 해요.
아니 엄마가 해야지.
큰애가 지금 예.
그건 애가 하잖아요.
음. 예. 아.
애가 하는 거 말고 엄마가.
아 제가요?
그쵸.
아.
"우리 딸 안고 싶네."
<laughs>
이런 거 하세요.
아.
지금 거꾸로 애가 한다잖아요.
예.
포옹하는 건 똑같지만 아이가 요구한 거고 엄마가 하자는 거고 달라요.
예. 예. 아 그래요? <laughs>
아이가 아이가 필요로 하고 있어 지가 하잖아요 지금.
네.
그게 아니라 지가 하면 계속 갈증이에요.
아.
엄마가 해야죠.
제가 한번 해 봐야겠네요.
한번 해 보는 게 뭔 <laughs>
<laughs>
어 지금 제가 느끼기에 빡 들어보니까 엄마가 "저거 해 줘야 되겠네."
예.
그랬더니 애가 와서 하고 있네. 엄마가 하셔야 돼요.
음.
엄마가 이렇게 이렇게 안아보고 얼굴 이렇게 쳐다봐 주고 머리 만져 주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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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평생 아 그렇구나.
근데 아무 말 할 필요 없어요. 그렇잖아요.
예.
그런 거 엄마가 인제 바쁘고 뭔가 의미 있는 일을 자꾸 하시려고 그러는데 그런 거 말고
예. <laughs> 네.
아니 사람 머릿속에 들어가는 건요. 사소하고 그러나 따뜻한 거, 느낌 있는 거 이런 거 아이한테 들어가요.
음.
아마 그런 걸 이렇게 하면 때로는 그런 게 평생 갈 수도 있어요 아이 몸에.
아. 음.
이런 게 필요해요.
<sighs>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
제가 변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
어 뭔 말인지 가시죠? 그러니까 엄마는 바쁘고 뭔가 생산적이고 의미 있는 일을 자꾸 한단 말이에요.
네. 네네. 네. 맞아.
그런 거 하지 말란 소리가 아니라 이런 작업은 간혹 가서 이렇게 안고 쓰다듬어 주고 이러고 마주 보고 이렇게 아무 말 하지 말고 그냥 사랑스러운 눈으로 쳐다보는 것.
네. 음. 음.
'아이고 내가 바빠서 우리 딸 이렇게 안아본 게 언젠가 기억이 안 나네.'
음. 음.
이런 거. 그러면서 이렇게 쳐다봐요.
음.
사랑스러운 눈으로.
<laughs> 아 약간 이상한데요.
어 이 왜요?
<laughs> 예.
낯간지러워요? 아니요. 그거 해야 돼.
<laughs> 네.
이런 게 평생 기억으로 가는 거예요.
음. 그러네요. 아유.
이런 거 하셔야 돼요.
<clears throat> 알겠습니다. 네.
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 있잖아요.
네.
부자들은 필요한 것들 막 이런 데다가 돈을 쓰지 않아요. 당연히 그럼 쓰는데 그런 거 말고 남들은 하찮게 여기는 것 이런 데다가 명품을 써 버려요.
아. 네. 음.
백 같은 거 만 원짜리 들어도 되는데 막 몇백만 원짜리 들잖아요.
음. 네.
그게 사치예요. 무슨 말인지 가세요? 막 어마어마하게 있는 집 막 이런 거 말고 남들이 안 하는 짓에 의미를 부여하고 뭐 이러는 게 사치예요.
네. 예.
그러니까 지금 막 엄마가 아이한테 막 의미 있고 바쁘고 막 이렇게 하는 것들은 아이한테 엄마가 해야 될 일을 하는 걸로 비쳐요.
음. 네. 예.
그렇잖아요. 근데 그거 말고 엄마가 해야 될 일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거 이런 거.
네네. 네. 음.
사소한 듯하지만 가서 이렇게 안고 눈 마주치고 얘기 한마디 이렇게 해 주는 거. "우리 딸 많이 컸네."
음.
이런 거.
<laughs> 아 진짜 많이 컸네요.
어 "내가 이것저것 하느라고 바빴는데 그새 컸네."
음. 아. 네.
이런 거.
아 어머 아유.
뭐 이런 거가 평생 기억에 남아요.
음.
그 지가 와서 아는 거? 뭐 그런 것도 남겠지만 엄마가 해준 게 더 기억이 나겠죠.
그렇겠네요. 생각 안 해 봤는데.
아 그러니까 바빠서 그래요.
음 네. 너무 바빠요 진짜.
어. <laughs>
서민들의 삶은 정말 <laughs> 정말 너무 바쁘네요.
그러니까 이런 거를 해 주시는 게 아이 마음에 아까 아이가 상처 입었다면서요.
예. 음. 네.
그러면 그 상처를 치료해 주는 방법을 생각해 보는데 그렇다고 뭐 많은 걸 뭘 하라 뭐 이런 거 아니에요.
음.
간혹 한번 이런 거 한 번씩 해 주는 게 아이 상처 치료에 최고인 거죠.
네. 음.
더 이상 치료가 어딨어요.
음.
마음을 치료하는 거지.
아 알겠습니다.
엄마가 해야 될 걸 하는 게 아이한테 치료일까요?
<laughs>
엄마는 내가 해야 될 거니까 의무감 뭐 이런 거 말고 그렇잖아요.
음. 음.
가서 이렇게 편안하게 안아주는 거 이런 게 어 진짜 '아 나를 생각해서 해 주는가.' 이런 느낌이 들지. 엄마가 해야 될 일이 아닌데.
음. 네.
<laughs> 아 뭔 말인지 가시죠?
맞- <laughs> 네.
어 그런 게 필요한 거죠. 음 먹고사는 건 되잖아요 인제.
음. <laughs> 네.
<laughs> 어 덜 먹어도 돼요. <laughs> 가서 이렇게 좀 안아주고 이러는 거를 해 주는 게 음 아이한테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.
<laughs> 네네.
음.
감사합니다. 한 번도 생각 안 해 봤네요.
네네.
네.
어.
감사합니다 선생님.
알겠습니다. 네.